안녕하세요. 하임전자의 하임이입니다. 매주 금요일에 만나는 하임이의 태양광 소식입니다. 태풍과 홍수, 한파 등 이상기후 현상이 심화되면서 세계 각국이 온실가스 감축에 총력을 기울이며 각종 관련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한 121개 국가들이 2050 탄소 중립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신재생에너지 공급량을 의무적으로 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구온난화 저지를 위해 필요한 대책이기는 하지만 기업의 성장 목표와 배치되다 보니 막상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유럽연합이 탄소국경 조정제도를 오는 2026년부터 단계적으로 도입하겠다고 밝히며 강력한 규제를 시사했습니다. 국내 산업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 온실가스 감축과 신재생에너지 증대에 대한 맞춤형 정책이 절실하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배경입니다. 최근 EU가 CBAM을 2026년부터 2034년까지 단계적으로 도입하기 위해 지난해 10월부터 시범 실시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CBAM은 철강과 알루미늄, 시멘트 비료, 전력, 수소 등 EU로 수출되는 6개 품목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에 따라 탄소국경세를 부과하는 제도입니다. 국내 관련 기업들은 EU에 수출하려면 오는 2025년까지 의무적으로 탄소 배출량을 보고해야 하며 2026년부터는 이에 따른 세금도 내야 합니다. 6개 품목이 국가 기간산업과 연결되는 데다 주요 수출 품목이다 보니 관련 산업은 물론 국가 경쟁력 약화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이 EU의 요구를 개별적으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을 뿐더러 탄소 배출량 차이로 인한 막대한 세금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탄소 배출량 정보를 CBAM에 따라 보고하고 관리를 받아야 하는 만큼 기업의 사업적 부담이 커지고 복잡한 배출량 계산법으로 인해 세금 산정에서 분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신재생에너지 업계에 따르면 발전사업자의 신재생에너지 의무 공급량이 오는 2030년 전체 발전량의 25%를 목표로 매년 증가하고 있지만 신재생에너지 자원 부족으로 이를 달성하기 어려운 실정으로 당장 올해 목표인 13.5%도 맞추기 힘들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신재생에너지 자원 종류와 물량 모두 부족한 가운데 목재 펠릿과 폐합성 수지 등 사용량이 많은 자원 가격이 고평가를 유지하고 있어 사용자들이 자원을 확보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산림청에 따르면 목재 펠릿과 미이용 산림바이오매스 사용량은 지난 2019년 약 310만 톤에서 2022년 약 570만 톤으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국내에서 공급 가능한 자원이 발전사업자의 수요에 한참 못 미쳐 수입 물량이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목재 펠릿 이외의 새로운 자원이 발굴되지 않는 이상 이러한 양상이 장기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재생에너지 비율을 지속적으로 높여야 하기 때문에 조만간 국내외에서 자원 대란이 일어날 것으로 전망되는 이유입니다. 이에 업계 전문가들은 발전 사업자들이 신재생에너지를 늘리기 위해 증설과 기술개발 등을 진행하고 있지만 쓸 수 있는 연료의 종류와 양이 부족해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2030년 의무 공급량 25%를 맞추려면 현재보다 생산량이 2배가량 늘어야만 하는 만큼 정책적으로 자원 확보를 지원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태양광 스트링 인버터 전문회사 하임전자 주식회사는 맘 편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품질보상제 실시, 모니터링 무상 제공, 사용전검사 시 제공되는 드론 항공 촬영. 더 자세한 내용은 하임전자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임이의 태양광 소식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